안녕하세요, 레몬씨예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잠깐 공원에 산책하러 나왔어요. 여기 조지 워싱턴 다리 밑에 있는 공원은 음, 사람들이 피크닉도 할 수 있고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작은 놀이터도 있어서 아이들도 날씨가 따뜻해지면 많이 놀러 나온답니다. 여기서 여름에 피크닉도 많이 하고 바베큐도 많이 하고 생일 파티도 하고 여러 가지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좋은 공원이에요. 이젠 집으로 가서 타코 만들어 볼게요.
오늘은 타코 선데이입니다. 일요일에 어, 이것저것 먹고 싶어 하는 게 없는 가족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재료 집에 있는 거 탈탈 털어서 타코 만들어 먹어요. 소고기 갈은 거는 타코 믹스 섞어서 같이 볶고요. 밥은 날아다니는 쌀 아무거나, 한국 사람도 밥 필요하잖아요. 밥 만들고 옥수수 캔 따고요. 멕시코 치즈 믹스, 집에 있는 칠리 캔, 토마토 자르고 lettuce 자르고 브리로 남은 <laughs> 거 구워서 같이 브리로도 싸먹어요. 짜잔, 맛있겠쥬? 두구두구 소리질러! 오늘은 쇼핑하울입니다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펠로톤 new treadmill이 도착했습니다.
아, 한 일 년 전부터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어, 미국 쪽에는 늦게 공급된다고 해서 오월이나 주문할 수 있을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메일이 와서 마침 저희 지역에도 주문 가능하다고 해서 주문하고 한 일주일 후에 배달받아서 어, 이제 제대로 <laughs> 타보고 리뷰할게요. 아직까지는 음, 작동법이 쉽지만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어, 자세하게 리뷰하기는 좀 힘들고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첫 소감 정도 얘기해 볼게요.
제가 좋아하는 운동 중에 어, 그냥 걷기, 뛰기, 유산소 운동이 저랑 제일 잘 맞더라고요. 예전에는 그냥 짐에서 운동을 했었는데 elliptical도 타보고 바이크도 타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저는 땀 흘리고 어, 숨차게 걷고 뛰는 유산소 운동이 저랑 맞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일주일에 한 다섯 번 정도 짐에서 운동을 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밖에 나가는 것도 약간 무섭고 사람들 스쳐 지나가는 것도 무서워서 변명이지만 <laughs> 어, 걷고 뛰고 유산소 운동을 하나도 못해서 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. 그래서 이 treadmill을 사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메일이 와서 채팅으로 주문하고 받아봤는데 지난주 토요일에 받았어요. 그래서 조립하는 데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렸고요. 어, 디자인은 굉장히 sleek하고 마음에 쏙 드는데 이제 조립하고 나서 보니까 제가 조립은 안 했죠. 테크니션들이 와서 했는데 약간 미세하게 볼트나 볼트 구멍들이 잘 맞지 않고 뚜껑이 완벽하게 떨어지지 않는 그런 디자인에 좀 결함이 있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이사할 때 조립을 풀거나 했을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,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아주 심플하고 작동법도 심플하고 화면이 크고 어, 인스트럭터가 있어서 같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고요. 다음에 정식으로 리뷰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기대해주세요.